안녕하세요. 전북 노인일자리센터 주간 일자리 뉴스입니다. 팔월 넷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전주 마음편한 요양병원에서는 요양보호사 보조원을 채용합니다. 지원 자격은 육십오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이며 월 급여는 백오만 원입니다. 군산 홍익종합관리에서는 미장동 현대 한솔아파트 관리소장을 모십니다. 지원 자격은 육십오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이며 월 급여는 이백오십구만 원 이상입니다. 익산 국민종합주택관리에서는 영등 제일 사 차 아파트에서 근무하실 경비원을 모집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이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주 삼 일 근무이며 월 급여는 이백사십이만 원입니다. 완주 대한주택관리에서는 혁신도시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 관리과장을 채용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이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기간에 정함이 있는 근로계약제이며 월 급여는 삼백육십팔만 원입니다. 정읍 고운노인 재가복지센터에서는 요양보호사를 모집합니다. 자격 조건은 육십오 세 이하로 근무 형태는 주 오 일 근무이며 월 급여는 시급 구천팔백육십 원 이상입니다. 이상으로 팔월 넷째 주 고용 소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전북 노인일자리센터에서는 모두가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일자리를 발굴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